자, 오늘은 체중 이동이 안 돼서 다운스윙 할 때 우리가 heel up이라고 얘기 들어봤어요?
음.
들었다가 힐을 밟으면서 친다. 타이밍 잡게요.
그렇게 하는 거 되게 많이 봤어요, 영상에서.
그죠? 고전적인 옛날에부터 우리가 클래식한 스윙을 할 때 막 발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선수들이 되게 많았다가 그게 한동안 이게 딱 붙여놓고 왼발 잡아놓고 축을 잡아놓고 치는 거를 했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바뀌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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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수들도 트렌드가.
요새 최근에 그게 heel up을 하는 게 많아졌다는 거.
네, 이게 자연스럽다.
어,
뭐 되게 유명한 선수들도 대부분 이게 이렇게 많이 동작을 취하거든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도 이걸 따라하는 경우가 많아요. Heel up.
음.
Heel up을 정확히 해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하면 득이 되고 제대로 엉뚱하게 하면 완전 산으로 갑니다.
골로 가?
이거 했더니 완전 이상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안 해봤어요?
나 한 번도 안 해봤네.
뭐 한번 해볼까요 오늘? 자, 라마마님이 그 프로들이 하는 거 본 적은 있죠?
네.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냥 보고 따라해. 그렇지. 타이밍 잘 맞죠? 딱 들었다가 밟으면서 딱 두 번만 더 해보세요.
아, 그런 느낌이야?
딱 들게 되면 뭔가 다운스윙 할 때 압력 패턴을 왼쪽으로 밟기가 밟고 때리는 타이밍 잡기가 수월해서 초보자한테도 많이 권하고 <laughs> 예, 예.
아, 어. 하루 이틀.
<laughs> 예. 나마마님 이거 뭐예요, 이거? 그렇지.
오!
이렇게 시원하게 만단 말이야. 이러다 보면 골로 간다.
왜?
<laughs> 자, 나마마님 전형적으로 보고 따라 했는데 잘못 보고 따라 했다.
어. 음,
왜냐면 카메라 view에 따라서, 이 각도에 따라서 이 모양이 달리 보이는데 프로들은 heel up을 하지 않는다.
오케이.
Heel turn을 한다.
턴?
라는 턴이에요. Heel turn. 뒤꿈치가 말 그대로 heel up이라고 생각하니까 백스윙 하면서 나마마님 어떻게 하냐면 뒤꿈치를 들어요.
응,
대부분 그렇게 배웠을 거예요. 프로들한테도 들었다가 밟으면서 차라. 다운스윙 할 때 왜냐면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으니까 왼발 뒤꿈치를 들면 다운스윙 할 때 밟아야 되니까 자동으로 체중이 왼쪽으로 실리잖아요.
응, 응, 응.
압력점이 이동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컨택이 나오거든요. 처음에. 이런 식으로.
응,
초보분들한테 되게 유용하겠죠. 이렇게 체중 이동 안 되고 뒤에서 때려버리시는 분들한테. 근데 잘 따라야 되는데 잘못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뒤꿈치를 백스윙하면서 들면 제 왼쪽 골반이 어떻게 되죠? 올라와요.
응, 응.
이렇게 올라오죠. 그러면 왼쪽 골반이 올라오면서 왼쪽 어깨를 들게 돼요.
들지?
그럼 플랫한 백스윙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천천히 스윙할 때는 전혀 오 타이밍 잘 맞는데 하다가 이걸 필드 가서 내가 드라이버 같은 거 해버리잖아요. 그냥 일로 날아가요. 우측으로.
백스윙이 플랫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왼쪽 볼, 네, 그냥 백스윙이 점점 망가져 버려요.
아, 거의 서서 스윙을 하는 것처럼 되는구나.
다운스윙의 패턴은 내가 오케이, 체중이 압력점 이동하는 거는 잘 익혀져요. 체중 이동은 잘 익혀지지만 백스윙이 망가져 버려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알고 제대로 따라 하셔야 되는데, 왼발 뒤꿈치는 이렇게 그냥 드는 게 아니라 백스윙 할 때 우리가 몸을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열잖아요. 그때 이 뒤꿈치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음.
자, 이거는 그냥 heel up, 제가 얘기하는 heel turn. 그러면 여기 요 근육 있죠? 요 근육에 힘이 딱 들어가야 돼요.
그냥, 무릎의 방향을 보면 더 잘 보이겠다.
자, 내 무릎의 방향을 보시고 골퍼가 느껴야 될 때는 차이를 제가 잘 알려드리면 진짜 이건 저만 얘기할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 뒤꿈치를 들면 요 종아리 근육에 힘이 들어가요. 여기 종아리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제가 얘기한 대로 이렇게 뒤꿈치를 바깥쪽으로 힐을 턴을 시키면 바깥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요. 들면 안쪽 근육, 돌리면 바깥쪽 근육. 바깥쪽 근육을 이용해서 다시 돌려야 돼요. 원위치로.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할 때 저도 잘 보면 그냥 뒤꿈치 이렇게 붙이지 않고 바깥쪽 근육에 힘을 주기 위해서, 여기 힘을 주기 위해서 뒤꿈치를 방향을 바꿔줘요. 무릎의 방향이 다르죠? 이런 식으로 뒤꿈치를 이렇게 코너링이라고 하거든요. 코너를 살짝 돌았다가 스윙을 하셔야 돼요. 그럼 모양이 좀 다르죠. 제 척추 각도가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원래 하는 남아원이 했던 거는 이렇게 하니까 척추각이 바뀌면서 치는 거. 짧은 채를 칠 때는 방향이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약간 이렇게 가면 척추각이 훨씬 더 유지하면서 스윙할 수 있게 돼요. 자, 남아원이 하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제가 얘기했죠. 들으면 어떻게? 안쪽 근육, 종아리 힘 들어간다 했죠?
안쪽. 여기.
알통이 없네요.
아니면 여기 바깥에.
예, 여기 바깥 근육 이렇게 뒤꿈치가 이렇게 나가는 것.
오케이. 음. 음.
그때 발 아치가 무너지면 안 된다 했죠?
네.
이렇게. 그럼 발목과 무릎의 방향이 바뀌어요. 그렇지. 그러면 조금 더 아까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다면 얘는 이제 땅을 비트는 토크가 발생해요.
음.
그죠?
아.
그전에는 쿵, 쿵 이것만 했으면 이렇게 비트는 힘이, 차이는 원래는 이거예요.
네. 이렇게.
이거는 이거예요. 비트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요, 훨씬 더 지면 반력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게 돼요.
높아진다.
네. 지면 반력 대부분 그냥 이렇게 눌렀다 폈다 하고만 생각하는데 땅을 비틀어내는 제가 담뱃불을 지져야 된다.
아,
그거가 잘 돼요. 왜냐면 백스윙을 이렇게 딱 이렇게 놀기가, 그래서 제 제자들 보면 무릎의 방향이 외전이 잘 되잖아요.
어, 오케이.
이해됐죠?
네. 올바른 방향으로.
진짜 중요한 겁니다. 힐업 제대로 알고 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